90, 50.
9번,
다 해주세요.
10번.
10번,
6, 6, 7, 8, 9요.
6번이요.
6, 7, 8, 9.
다 해주세요.
근데 1, 2번 빼고 다 해주시면 안 돼요?
1번 빼고 다 해줘?
네.
자, 1, 2번 빼고 다 해줄게. 1, 2번도 해줄게. <laughs> 좀 이따. 자, 자기 필요한 거만 보시고 필요 없는 사람 앞에 거 틀린 거랑 좀 이런 거 좀 봐야 돼. 너 오늘 내일 8시 와야 된다.
네.
내일 8시 전은 다 오셔야 돼요.
오늘 8시 안 와요?
오늘 8시에는 안 와도 돼. 너만 와. 일단 봅시다. 1번, 2번 좀 이따 풀어주고 3번부터 쭉 다 갈 건데 거꾸로 갈게. D부터 가자, 얘들아. 13번부터 갈게. 13번 별표.
13번이 하는 거였어요?
아, 맞았어?
이제 가볼게. 이거 지울게. 그냥 다 풀어줄 거니까. 13번 보는데 이제 본인이 왜 틀렸는지를 알아야 돼. 오케이? 뭐가 문제인지. 계산 실수냐? 모르냐? 그죠? 그런 거 이제 봐야 되는데 13번에 보면 저 여기 얘 별표 쳐. 이거 어려운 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뭐 쓸 거야? 근과 계수지.
네.
무조건 근과 계수야. 2차 방정식이 나왔다. 근데 두 근 그리고 또는 뭐 두 근이 뭐라고 이렇게 나와. 그럼 100%야 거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쓰셔도 돼. 요건 생각 안 해도 돼. 근과 계수의 관계지. 됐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거의 기본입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힌트로 가지고 풀 거야. 근데 뒤에 뭐라고 나왔니? 시그마. 이렇게 나왔지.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자, 얘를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봐봐. 여기 알파 베타가 나와 있잖아. 100% 이용하라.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아. 됐죠? 근데 일단 그걸 떠나가지고 지금 앞에서 많이 틀린 이유는 아마 공식이 제대로 안 돼 있을 거야, 아마. 공식 다시 정확히 정리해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시그마. 정리해야지, 당연히. 정리해야 되는 이유 뭐야? 시그마는 곱에 대한 공식이 없어. 맞지, 그지? 맞죠? 그러니까 합이 돼 있는 건 두 개 따로 찢을 수 있잖아. 곱은 못 찢어. 그럼 얘 어떻게 갈 건데? 간다. K제곱. 두 개 전개하는 거야. 이거 전개하니까 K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의 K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전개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전개하면. 됐어, 여기까지. 그 다음 봐봐. 그 다음 내가 이 시그마는 이제 합이 돼 있는 거를 이렇게 분배를 할 수 있죠. 어?
누구요? 안 왔습니다. 안 올 거 뻥치면 찍어서 맞은 거야.
아니, 저 13번 맞았어요. 아니, 저 풀었어요.
자, 이거를?
진짜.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봐봐.
아,
지금 K제곱 이걸 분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할 거야. 빼기에 시그마 잘 봐. 근데 K가 가지. 최대한 쉽게 풀어. K가 가기 때문에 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영향을 안 미치잖아. 그러니까 밖으로 빼주랬지. 이런 식으로. 알파 더하기 베타 이거 기억나죠? 시그마 K 여기에 맞춰주라고. K가 1부터 10까지 K. 됐죠? 여기까지. 근데 여기는 K가 없잖아. 그럼 얘 빼면 안 되지. 빼도 상관이 없어. 빼도 상관이 없고 그냥 가셔도 되고 상관이 없어. 왜냐면 얘를 밖으로 빼면 여기 1이 남겠지. 됐냐 여기까지? 그 다음 써볼게. 공식. 외우랬지? 이거 외우랬지?
85.
380 외우랬지? 공식으로 써도 되고 6분의 걷다 넣어도 되고 얘는 많이 나오니까 외우랬습니다. 385. 됐죠 여기까지? 얘는 뭐 나와? 55지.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 뭐래 위에서? 4. 얘는 뭐가 돼? 4 곱하기 55가 되겠죠. 알파 곱하기 베타 3이지. 3이 몇 번 나와? 10번. 그러니까 그렇게 안 어렵다고 얘는. 이거 계산하면 답이지. 됐어 여기까지?
저 계산해봐요.
계산 뭐 나오냐?
135. 35.
135래. 됐어 여기까지? 안 어렵잖아 이거.
쌤, 그 서술형 쓸 때 저 상관없는 그 숫자들 있잖아요.
이거
그거 안 빼도 돼요.
안 빼도 돼. 이거 이렇게 풀어도 돼. 서술형 쓸 때 빼도 되고요. 이거 이렇게 놓고 풀어도 돼.
쌤, 근데 저거 계산하면은 195 나오는데 답은 135예요.
봐봐.
어떻게 생각해요?
네, 저거 2차 방정식 틀렸어요.
감사합니다. 문제 잘못 틀렸니?
마이너스 30이에요.
마이너스 3이네.
응.
이렇게 되지. 이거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써도 돼. 이게 되냐? 밖으로 안 빼도 돼 이거. 밖으로 안 빼고 이 상태에서 그냥 가도 돼. 어차피 얘는 K가 알파 더하기 베타 가고 여기는 뭐가 돼? 얘는 10K니까 2분의 뭐 이렇게 그냥 가셔도 된다고. 어차피 이거 55니까 굳이 밖으로 안 빼도 돼. 어떤 이제 여기 빼도 되고, 빼란 이유는 니네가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내가 빼라고 한 거고, 그냥 놓고 공식 때려도 돼. 알겠지? 그 다음 앞으로 가.
12번, 12번, 2번 같은 거 나오잖아. 12번 같은 거 나오면 thank you 하고 푸시면 됩니다. Thank you 하고 푸시면 되고요. 내가 11번도 지금 풀어줄 거야, 그냥. 12번은 풀어주시는데 지금 얘가 A1이 3이잖아. 그리고 AN 더하기 1. 이게 두 개로 나뉘어. AN 더하기 2, 2AN. 얘는 언제일 때 n이 홀수일 때. 얘는 n이 짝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자 봐. 이런 게 시험에 무조건 나와. 공식 말고 무슨 수열인지 모르잖아. 얘는 그냥 집어넣는 거야. 이해돼? 근데 많이도 안 나와. 보통 이렇게 나와. 뭐 구하래 지금? A10 구하니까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그럼 집어넣어 볼게 이제부터. A1이 알고 있지? 집어넣어 봅시다. A2는요. 자, n에다 1 넣었지? n에다 1 넣었죠? N에다 1 넣었으니까 n이 홀수지? 그럼 어디 따라가? 얘 따라가는 거야. A2는 뭐가 돼? A1 더하기 2가 됩니다. 이게 되냐 뭔 소린지. 됐어요? 근데 A1이 뭐래? 3. A1 3 그거 뭐 돼? 5.
A1이 왜 4예요?
A1이 왜 4냐고요? A1이 4라고 나 안 했는데. A1 4야?
아니, 선생님 4 아니에요.
오케이. A1 3. 문제 A1 3이라고 줬고. 그냥 대입하는 거야. 그 다음 또 넣어봐. N에다가 3 넣어봐. 그러니까 N에다 2 넣는 거지. 2 넣어야 3 나오지. 그지? N에다 2 넣었지. N은 뭐야? 짝수지. 그러니까 여기다 얘 따라가는 거야. 뭐가 돼? 2A2야. 됐어? 근데 A2가 뭐야? 5. 이거를 좀만 하면 이제 패턴이 보이는 거야. 어떻게 보여 이제? 한 번 더 해볼게. 그럼 그 다음은 얘가 여기 들어갈걸? 여기 있는 게 여기 들어가는 거야. 왜? A4는 N에 3 집어넣었지? 3 홀수지? 그럼 요식 따라가는 거야. 그럼 N에다 3 집어넣어. A3 더하기 뭐가 돼? 2. 근데 A3은 뭐야? 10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되니 뭔 소린지? 그 왔다 갔다 들어간다. 여기가 한 번은 여기, 한 번은 여기, 한 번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럼 A5는 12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아래.
여기다 집어넣겠지. 24. A6은 24에다 뭐 더해? 2. 26. A7은 여기다 뭐 곱해? 2. 이해돼? 52. A8은 여기다가 뭐 더해? 4.
2 더한 거죠. A9는 여기다 2 곱하는 거. 2, 5, 10, 2, 4, 8, 108. 됐어요, 여기까지? A10은요. 여기다 뭐 더하면 돼? 2 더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집어넣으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집어넣으니까 이런 거 나오면 진짜로 어떠한 다른 개념 몰라도 돼. 그냥 집어넣으면 돼. 이해돼? 그러니까 시간만 있으면 나오는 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면 진짜 thank you 하다 가지고 그냥 푸시면 돼요. 배점 4점짜리 이상으로 줄 거야. 11번도 마찬가지 얘들아. 11번도 집어넣는 거야. 이런 거 나오면. AN 더하기 1 빼기 AN이 뭐래? 2에 n-3에 2n이래. 플러스 2n 이렇게 나와 있지. 그때 뭐 구하래? A8 빼기 A9. 이거 구하래. 대입해 이것도. 이것도 대입해봐. 일단 8하고 5가 나와야 돼. 그럼 봐. 뭐 집어넣을래? 여기다가. 여기다가 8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7 집어넣어야 돼. n에다. n에다 7 집어넣어 볼게. n에다 7 넣은 거야. 여기도 7 넣어야지. 7 빼기 3, 2의 4제곱. n에다 7 넣었다. 이렇게. 됐어. 이거 뭐 나오니? 16, 2, 7에 14, 30이네. 됐죠? 여기까지. 이제 또 뭐 넣을래? 7 넣을래. 집어넣는 거 엄청, 엄청 깔끔해. n에다가 6 넣은 거지. 그래, 여기 7 되지. n에다 6 넣은 거야, 얘는. 이것도 헷갈리면 여기다 넣어. 앞에 써. n에다 뭐 넣는지. 7 넣었고 n에다 6 넣었다는 게 헷갈리면 쓰라고. 알겠지? 얘 뭐 되니? 6 넣은 거지. 2의 세제곱 12, 2 곱하기 6. 6이죠? 8, 12, 20이 되겠네. 이번에 n에다 5 넣어볼게. A6 빼기 A5. n에다 5 넣은 거죠. 2의 제곱 2 곱하기 5. 14가 되지. 잘 봐, 이제부터. 됐어, 여기까지? 이제 뭐 할래? 두 개를 위의 식과 아래 식 하나, 둘, 세 개씩을 다 더해버릴 거야. 왜 더한지 알아? 그럼 봐봐. 얘하고 얘 지워지죠? 얘하고 얘 지워지지. 그러니까 이것도 아무것도 없는 그냥 대입해서 가는 거야. 됐어? 그럼 누구만 남아? 아, 얘가 남네. A8 빼기. 여기서 다 더했지. 뭐 나와? 이게 되냐, 뭔 소리인지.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면 thank you입니다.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10번. 10번도 마찬가지. 얘 다 같은 문제. 대입. 시그마 K가 1부터요. N까지 A에 2K 빼기 1. 더하기 A 2K. 이게 뭐래? 이게 2n제곱 빼기 n이래.
그리고 뭐 구하래? 시그마 A K가 1부터 10까지 이거 구하래. 그럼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 봐봐. 뭘 구해야 되는지 봐봐. 잘 봐. 내 여기다 집어넣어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1부터 어디까지 더해야 돼? A2부터 A10까지 더하면 돼. 됐냐 여기까지? 맞죠? 근데 나와 있는 힌트가 이거야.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 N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지 얘가 나올까만 생각해주면 돼. 자, 예를 들면 N에다가 내가 10을 집어넣어볼게. 그러면 1부터 10까지니까 여기다 1부터 10까지 집어넣은 걸 다 더하는 게 되겠지. 마지막에 10 집어넣어봐. 뭐 나와 여기가? A19, A20까지 다 합이야. 이 되냐 뭔 소린지? 그럼 N에다가 누구를 집어넣어야지만 10이 나올까? 얘만 보면 되지. 됐어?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돼? N에다가 5를 집어넣어봐. 그리고 집어넣어봐 이제부터. 이 얘기는 1부터 5까지 여기다 집어넣은 걸 다 더하는 거지. 1, 2, 3, 4, 5까지 집어넣은 거 더하는 거 아니야? 시그마가 의미하는 거는. 그럼 K에다 1 집어넣어. A1. 여기다 1 집어넣어. A2. 이게 1을 집어넣은 거에 대한 합이 되는 거야. 2 집어넣으면요. A3 이렇게 가겠지. A4. 쭉쭉 가겠죠. 마지막에 5 집어넣어봐. 여기다가 A9 더하기 뭐가 돼? A10. 이게 나온다고 얘가. 똑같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 쉬운 거야. 자, 여기다 뭐 집어넣니? 5 집어넣었지? 이 n하고 이 n하고 똑같은 값이라고. 그럼 여기도 뭐 집어넣으면 돼? 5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이 값이 나온다고. 5 집어넣으면요. 25 곱하기 50 빼기 뭐 나와? 50 빼기 5 나오죠. 뭐 나와? 45가 답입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오히려 되게 쉬운 거야, 얘네들은. 여기서. 얘는 좀 어려운 거고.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 다음 9번. 9번도 어렵죠. 자, 9번은 잘 봐. 9번은 어제 내가 얘기한 거야. 9번은 시그마의 K가 1부터 했잖아. N까지. 얘가 의미하는 게 뭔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어제 했던 거지. 이거 SN이야. SN 맞죠? 그죠? 왜냐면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K가 1점 얘는 A1부터 어디까지 합이야? A2부터 AN까지 합이 돼. 이걸 우리는 SN이라고 한다고. 맞지, 그지? 어제 했던 거죠. SN에서 SN 빼기를 빼면 누구 나온다고 했어? 여기 1번 항 나온다고 했지. 얘 나온다고 해. 근데 n이 뭐보다 커야 돼? 두 번째 항부터. 어제 했던 거.
맞지, 그지? 근데 얘는 뭐라고 나왔냐 봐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의 AK가 이거래. AK가 N에 N 더하기 1부터 N 더하기 2래. 맞죠, 여기까지? 그럼 봐봐. 여길 다 더해봐. 이게 합이야, 이게. 이게 SN이야, 이게. 이게 SN이지. 됐어, 바꿔버리라고. 이게 SN이라고. 그럼 SN-1은 뭔데? SN-1은. 여기 N자리에다 N-1 들어갔지, 그지? 그럼 여기도 뭐 집어넣으면 되니?
마이너스
N-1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됐어, 여기까지 이해되냐, 맞아?
응?
됐어? 여기다 N-1 집어넣었잖아.
네.
N 빼기 1, N, N-1 집으면 N 더하기 1이 되겠지. 됐니?
아, 네.
됐어? 이제 뭐 할 건데? 위에 식에서 아래 식 뭐 할 거야? 빼버릴 거야. 빼버리면 뭐가 되냐면 SN에서 SN 빼기를 뺀 거니까 요 공식이 되는 거야. 뭐가 나와? AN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 빼야 되겠지? 전개에서 빼면 안 돼. 공통이지? 뭐뭐 공통이야? N 더하기 1하고 N, N 더하기 1하고 N 공통이지. 그러니까 이걸로 묶어낼 거라고. N 더하기 1 이걸로 묶어내면, 자, 이걸로 묶어냈죠? 그럼 여기 누구 남어? N 더하기 2 남죠? N에 N 더하기 1로 묶어냈지? 그 빼기죠? 여기 얘 남지? 마이너스 N 플러스 1 되죠? 그럼 A에 뭐 나와? N에 N 더하기 1에 NN 날라가죠. 곱하기 3이 나옵니다. 이게 AN이 되는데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되죠? 됐어, 여기까지? 어렵지, 그지?
네.
근데 확인하랬지? 뭐 확인해야 돼? 여기다 1 집어넣어. A1은요? 1, 2, 3, 6이 나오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1 집어넣어. SN. 이거 SN이죠, 요거. S1은요? 1, 2, 3. 얘도 6 나오지? 똑같지, 그지? 이거 확인해야 돼, 똑같은 거. 똑같기 때문에 AN은 뭐 되는 거야? 그냥 AN은 이렇게 써주면 돼. N에 N 더하기 1이라고 써주시면 된다고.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그럼 끝났죠? 뭐 구하래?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20까지. AK분의 1 뒤집어져 들어가 있지, 그지? 얘 여기다 집어넣으니까 K 곱하기 K 더하기 1분의 1 나옵니다. 이거 뭐야? 너무 많이 나왔지? 이거 저번에 얘기한 거. 나한테 반말할 수 있는 기회. 시험에 100% 나온다고. 무조건 나온다니까, 이거.
빼고 하는 건.
이거는 전 학교에 무조건 나와.
<laughs>
자랑이다, 이 새끼야. 찍어서 맞은 거. 다 들려. 부분분수. 아, 이거 찍어서 맞았다고? Good. 곱해야지, 그지? A 곱하기 B분의 1. 여기서 여기 빼니까 1이지, 그지? 그러면 누구랑 같니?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20까지의 K분의 1 마이너스 K 더하기 1분의 1하고 똑같습니다. 무조건 나와, 이거. 눈치챘지, 이거 뭐 나오는지. 다 집어넣으면 이거 너무 많이 했지, 그지? 앞에 거 1 남고 뒤에 거는 얘 집어넣은 거 21분의 1 남습니다. 그 답은 뭐 나와? 21분의 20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
번역기는 이 답 없는데요?
없어?
네.
뻥치지 마.
오빠 아니에요.
어디 갔어?
3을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3을 곱해야 되네. 맞지? AN 이거니까, 그지? 3을 곱해야죠, 여기 앞에다가. 아, 앞에다 곱하는 게 아니지. 이 밑에 들어가니까 3이 3분의 1을 곱해야 되네. 맞지, 그지? 그 답은요? 63분의 20이 됩니다. 3을 곱하는 게 3분의 1 곱해야죠. 어렵네. 8번.
네, 쉬었다 해.
쉬었다 할까? 뭐 있다고 쉬었냐? 쉬었다 갑시다.
나도 때린 다음에.
어렵냐?